AI와 작곡가의 대결, AI 대 인간의 음악 세계.
기계가 만든 음악이 예술일까? 라는 질문은 더 이상 낯설지 않습니다. 인공지능 기술이 빠르게 발전하면서 인간만의 영역이라 여겨졌던 예술 창작, 그 중에서도 작곡 분야에 AI가 도전장을 내밀었기 때문이죠. 구글의 마젠타나 오픈AI의 뮤즈넷 등이 방대한 음악 데이터를 학습해 새로운 멜로디와 화성을 만들어내고 실제로 대중에게 선보이는 사례도 늘어났습니다. AI 작곡의 강점은 압도적인 학습량과 속도입니다. 기존 곡에서 추출한 패턴과 규칙을 토대로 수많은 변주를 단숨에 만들어낼 수 있죠. 특정 장르나 아티스트의 스타일을 흉내내는 것 역시 놀라울 정도로 정교합니다. 이를 활용해 게임, 영화, 광고 등의 맞춤형 음악을 빠르고 저렴하게 공급할 수 있으니 상업적 관점에서는 매우 매력적인 기술이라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인간 작곡가들이 반격을 펼칠 무기는 바로 감정과 창의성입니다. AI가 아무리 뛰어난 알고리즘을 갖추고 있어도 인간이 삶의 경험과 감정을 담아낸 음악과 완전히 동일한 울림을 주기는 어렵다는 주장이 있습니다. 유년 시절의 추억이나 특정 순간의 설렘 혹은 비극적인 사건에서 비롯된 예술적 영감은 쉽게 데이터화하기 힘든 부분이죠. 물론 인공지능과 인간 작곡가는 대립하기보다 서로 보완하는 방식으로 발전해 나갈 가능성이 큽니다. AI가 작곡 과정에서 아이디어를 제공하면 인간이 감정과 서사를 더해 한층 깊이 있는 음악을 완성하는 협업 모델이 이미 시도되고 있습니다. 음악이 주는 궁극적인 목적이 감동과 즐거움이라면 AI든 인간이든 그 창작 주체가 다양해지는 것은 오히려 반가운 변화일지도 모릅니다. 당신은 이 새로운 음악 세계에서 어떤 소리를 기대하시나요?